배우 주지훈이 새로운 로맨틱 코미디 드라마 사랑은 외나무다리에서로 일상적인 로맨스 장르에 도전하고 있다. 그는 이번 작품을 통해 이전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주지훈은 최근 진행된 인터뷰에서 이번 드라마가 자신의 첫 일상적인 로맨스 작품이라고 밝혔다. 그동안 그는 주로 액션, 스릴러 등의 장르에서 활약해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된 것이다. 주지훈은 사랑은 외나무다리에서는 일상적인 로맨스 드라마라며 깨발랄하고 유쾌한 내용으로 찍고 있다고 전했다. 그는 이번 작품에서 평범한 직장인 역할을 맡아 일상 속 사랑 이야기를 그려낼 예정이다. 이번 작품은 주지훈에게 새로운 도전이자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인다. 그동안 강렬한 이미지의 캐릭터를 연기해온 그가 이번에는 보다 친근하고 유머러스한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주지훈은 이번 드라마를 통해 다양한 장르 연기 능력을 입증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그의 열연이 어떤 반응을 얻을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으로 좀 더 힘내서 잘해볼게요.